유리하다! 자, 요즘 뭐 쓰세요? 토너 쓰고 나서 뭐 에센스나 앰플 바르고 나서 뭐 아이크림 바르고 크림 바르고 다라라락 바르는데 건조해. 시월, 십일월 넘어갈 때 미칠 것 같지 않아요? 막 뭐라고 해야 되지? 얼굴이 막 오징어가 되는 기분 있잖아요. 막 쪼그라드는 느낌, 그죠? 세안하고 스킨케어 제품 바르기 전에 요 사이에 뭘 하면 좋을지, 제가 그동안 어떻게 관리해왔는지 소개해드릴게요. 저의 비법은 바로 이겁니다. 아! <laughs> 이거 붙여놔야 되는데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네 가지 제품 모두가 정제수가 베이스예요. 저는 좀 물이 많이 들어간 제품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기초 제품을 바르기 전에 바르는 거잖아요. 이때 너무 유분 찌는 걸 바르면 모공 다 막혀가지고 그 다음 기초를 받아들이질 못해요. 이거 완전 그냥 색도 없어요. 향도 안 넣었어요. 색도 향도 안 낸 타입이라서 완전 투명. 이렇게 투명한 젤리 같죠? 그래서 이거를 그냥 이런 데다가 건조한 데다가 이렇게 그냥 발라놓고 어 너무 시원하고 모공 확 닫히는 느낌 들고, 일어나셔서 바로 물 세안한 다음에 얘를 한 겹 바르시고 집안일 하시거나, 밤에는 집에 와서 클렌징 싹 하고 나서 얘를 이렇게 얹어놓고 한 십 분 있다가 씻어내고 나서 스킨, 로션, 아이크림, 세럼, 뭐 크림 이 단계를 거치시면 이걸 안 하고 한 거랑 그냥 하늘과 땅 차이예요. 어떤 피부 타입에나 잘 어울리고 어떤 피부 타입도 해가 되지 않을 법한 제품으로 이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요거는 비오템. 오, 백화점 브랜드. 백화점에서 산 거. 어느 날은 비오템 선크림을 샀더니 이거를 요만한 거를 체험분으로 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써봤어요. 너무 좋은 거야. 하, 이거 좀 맡아볼래? <laughs> 이거 맡아봐야 알아.
어?
목욕탕 냄새 나지? 약간 말캉말캉 물 타입이에요. 약간 우유빛깔이 섞여져 있어요. 어디다 바르면 좋냐면 요 부분. 여러분 여기 괜찮아요? 여기가 나는 그렇게 찢어지게 건조하다? 요런데 바르면 난 너무 좋더라고요. 물론 한 겹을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여기를 저는 한 번 더 발라요. 왜냐면 코 주변에 이 스파의 향, 얘를 얼굴 전체 다 바르면 왠지 탕 안에 들어와서 반신욕을 하면서 얼굴에 뭘 바른 느낌이 들어요. 미끄덩거리지 않고 유분지지 않고 적당히 반질거리면서 좋더라고요. 세안하고 나서 기초 제품 바르기 직전에 해주시면 딱 좋습니다. 원래는 이 망고팩이 되게 유명해서 이것만 살까 하다가 뭐 한번 같이 사보지 해서 빙하수팩도 같이 샀어요. 얘는 망고팩, 얘는 빙하수팩. 자, 이 망고팩은 일단 튜브 타입으로 바뀌면서 훨씬 좀 위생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. 오, 완전 투명한데 허, 망고 이 향 때문에 유명해진 것 같아요. 저기 어디 피지 뭐 이런 데 있죠? <laughs> 거기에 해먹이 이렇게 누워서 코코넛 주스에 여기 빨대 달려가지고 그거를 먹다가 잠깐 쉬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<laughs> 그리고 닿자마자 온도가 확 내려가고 진정이 되면서 보습이 꽉 들어차는 느낌이 있어요. 하, 좋아. 암튼 자, 이제 빙하수팩인데요. 조금 제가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거에 비해서 좀 단단해요. 약간 유분이 있어요, 얘는. 완전 크리미하진 않아요. 젤 타입과 크림 타입의 중간 경계 정도 있는 느낌? 앞서 보여드린 것들보다 제가 자주 쓰진 않아요. 너무 모든 것이 귀찮을 때 싹 지우고 바르고 자도 돼요. 오늘 하루 너무 힘들었어. 하루 종일 화장을 했어. 피부가 지쳤어. 근데 토너부터 크림까지 바르고 싶지 않다. 그럴 때 요거 하나만 바르고 자면 돼요. 자면서 너무 찢어지게 건조한 부분들 있죠. 그런 부분에만 발라주시는 것도 괜찮은데 여기까지 바르면 약간 맹구 같을까? 팔자주름 잘 생기잖아요, 여기. 여기.
베갯잎에는 안 묻어?
묻지. <laughs> 이렇게 건조한데 어떻게 안 묻어. 여러분 잘 때는 부동자세? 저희가 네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이대로 클로징하면 좀 부끄럽지 않아? 이건 지울까? 제가 오늘 찢어질 듯 건조할 때 스킨케어를 하기 전에 하면 좋은 팩 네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네 가지 중에 원하시는 거를 선택해서 하나 정도 써보시고 괜찮으면 한 가지 정도 추가로 구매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. 도움이 됐겠죠? 유리했나요? 맞나요? <laughs> 네, 구독, 좋아요, 알림 신청, 댓글까지 싹 다 해주세요. 그럼 유리하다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다음 주에 또 만나요.